네! 말씀드리는 순간 판자 카운터 and 손전등 어택! 런구 선수 손전등은 싫다며 고개를 저으며 아양을 떱니다. 그러나 얄짤없는 계속되는 손전등 약 올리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빅마우스입니다. 오늘도 역시 입벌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는 아자로프의 휴게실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생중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롱기 선수는 저번 경기에 이어서 또다시 팽민의 코스튬을 하고 이번 경기에 출전했는데요. 왜 한 캐릭터에 집착하는 걸까요?
네, 아마도 그건 이번 균열 복장이 새로 나왔는데 그거에 꽂힌 게 아닐까 살짝 예상해봅니다.
그렇군요. 오늘 경기는 살인마 런구 선수와 전후반으로 나눠서 진행되겠습니다. 아, 경기 초반인데요. 벌써 런구 선수 똥마려운 개마냥 헐레벌떡 짝집으로 뛰어들어옵니다. 네, 파로마. 경기 초반 벌써부터 파로마로 런구 선수를 약올리는 우리 대롱이 선수입니다.
그렇죠. 요즘 대롱이 선수 경기 초반에 상대 살인마 선수를 약올리는 전술을 구사하는데요. 강한 압박으로 상대 의실수를 유도할 수 있지만 후반 체력까지 고려해야 하는 전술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잡히면 죽인다 놀이. 초반부터 약이 오른 런구 선수 포기하지 않고 대롱이 선수를 추격합니다.
아직 초반 약올리기지만 런구 선수 벌써부터 눈에 흰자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대롱기 선수 저럴 때 더욱더 야무지게 약올려야 합니다.
네, 가볍게 라인 드리블을 치며 창틀을 사이에 두고 와리가리하며 런구 선수를 유인합니다. 런구 선수 점점 헐떡거리는데요. 벌써 지친 것일까요?
런구 선수 요즘 흡연량이 늘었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강한 피해 활량으로 승부를
네, 말씀드리는 순간 판자 카운터 and 손전등 어택. 런구 선수 손전등은 싫다며 고개를 저으며 아양을 떱니다. 그러나 얄짤없는 계속되는 손전등 약 올리기. 피도 눈물도 없는 생존마 대롱이 선수. 네, 이어서 말씀해 주시죠.
싫어요. 삐졌어요.
삐지거나 말거나 추격에서 벗어나는 대롱이 선수입니다. 대롱이 선수 초반 약 올리기에 기분이 좋아진 것일까요? 엉덩이를 흔들며 세리머니를 선보입니다. 다시 발전기를 돌리며 기름때를 묻힙니다. 알뜰하게 섬광탄까지 개타는 대롱이 선수. 그런데 계속 그렇게 해설 안 하시면 오늘 일당은 없는 걸로.
아니요. 잠시 엄마 생각을 하느라 그랬습니다.
산발이 돌아간 전반전 이픽 선수 살인마 선수에게 추격을 당합니다. 다운, 결국 오늘 첫 다운되는 이픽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런구 선수 초반에 대롱이 선수와 헐레벌떡 격렬한 추격전을 한 탓에 체력이 급격히 떨어졌거든요. 역시 금연을 권장하는 바입니다.
런구 선수 옆에서 까무작대던 대롱이 선수가 거슬렸을까요? 다시 눈이 돌아가 두 번째 잡히면 죽인다 놀이가 시작됩니다.
못 맞췄지롱.
급격한 체력 저하로 결국 돌아가는 런구 선수. 파로마를 노렸던 대롱이 선수는 아쉬워합니다. 어느덧 전반전 일발만 남은 상황.
그렇습니다. 이대로 전반전이 끝나면 생존자 선수들 오늘 경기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됩니다.
아, 그러나 런구 선수 지금 플레이 뭐죠? 다운된 되어 있는 이픽 선수 앞에서 대기 타는 플레이를 펼칩니다.
네, 지금까지 연거리거든요. 그냥 한 선수 말려 죽이기 전술을 쓰는 것 같은데요. 뚜껑이 제대로 열렸다는 뜻입니다.
대롱기 선수 섬광탄을 들고 런구 선수를 자극하며 유도합니다. 그러나 이내 돌아가 버리는 치사뿡 런구 선수. 네, 대롱기 선수 런구 선수에게 달려들어 섬광탄을 투척합니다.
그러나 섬광탄 너프당해 실명을 못 시킵니다. 섬광탄 다시 돌려놔라 매튜 녀석.
아, 대롱기 선수 다운, 다운돼버리고 맙니다. 그 사이에 이픽 선수를 회복시키는 생존자 선수들입니다. 런구 선수 빠사삭하고 뚜껑이 부서지는 소리가 중계석까지 들려옵니다. 어느덧 치료를 마친 대롱이 선수 삼픽 선수를 구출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섬광탄 투척, 이어지는 겨드랑이 간질간질. 이픽 선수 구출 성공. 이제 출구를 향해 빤스런을 해야 합니다. 런구 선수 눈이 완전히 돌아가 마구잡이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런구 선수 눈에 뵈는 것 없이 공격을 해대고 있습니다. 뚜껑이 완전히 날아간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대롱기 선수 마지막 눈뽕 선물을 시전합니다. 그러나 말리는 사픽 선수. 하지만 끝까지 눈뽕을 선사하고 라커룸으로 향해 들어갑니다. 네, 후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승리를 예감한 것일까요? 생존자 팀 감독이 후반전엔 대롱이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팀원 모두를 교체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벤치 선수들에게 기회를 준 것인데요. 이렇게 많은 교체를 하게 되면 전술에 합이 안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과연 어떻게 경기가 진행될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그렇습니다. 후반전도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때 갑자기 나타나 이픽 선수를 강타하는 런구 선수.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공격적인 플레이를 들고 나옵니다. 눈치 빠른 사픽 선수 잽싸게 피했지만 결국엔 한 대 쳐맞습니다.
네, 런구 선수 전반전의 부진을 만회하고자 후반 시작부터 아주 공격적인 플레이로 경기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렇습니다. 후반 시작부터 위기를 맞는 생존자 선수들입니다. 대롱이 선수 다시 발전기를 잡으며 경기의 템포를 조절하려고 합니다. 아, 이때 어이없는 헛발질을 하는 런구 선수. 후반전 첫 잡히면 죽인다 놀이가 시작됩니다. 대롱기 선수 인사이드 드리블을 치며 런구 선수를 약올릴 준비를 합니다. 또다시 헛발질 유도 성공. 계속해서 런구 선수의 뚜껑에 스팀질을 합니다. 아, 그러나 다운. 너무나 쉽게 누워버리고 맙니다.
그렇죠. 창문을 보며 런구 선수의 위치를 확인했어야 했거든요. 대롱이 선수 답지 않은 플레이였습니다.
득음에 성공한 대롱이 선수, 그 모습에 반한 것일까요? 런구 선수 위아래를 훑어본 후 자리를 뜹니다. 생존자 선수들 이제 이발정이 남은 상황. 발전기를 돌리느라 이픽 선수 어깨에 담이 온 걸까요? 갑자기 어깨 마사지를 하는 대롱이 선수. 런구 선수를 감지한 두 선수 캐비닛으로 몸을 숨깁니다. 대롱이 선수 파로마를 준비 중인가요? 요란한 소리로 살인마 선수를 유인합니다. 파로마 이어지는 섬광탄 공격 실명 성공. 대롱이 선수를 찾지 못하고 역시나 어벙 까고 있는 런구 선수.
아, 좋아요. 파섬광이 지대로 들어갔거든요. 대롱이 선수 기분이 아주 상큼할 겁니다. 이럴 땐 뭐다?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럴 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네, 대롱이 선수 또다시 캐비닛으로 기어들어갑니다. 역시나 파로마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파로마, 두 번째 파로마를 적중 또 적중시킵니다.
그렇죠. 역시 파로마 장인답게 깔끔하게 적중합니다. 파로마 기술의 교과서입니다.
발전기에 지뢰를 심고 캐비닛으로 큰 소음을 내며 또 들어갑니다. 설마 오늘 트리플 악셀 파로마 기술을 선보이는 것일까요?
아, 렁구 선수 너무 여유있게 걸어오는데요. 지금 가오나 잡을 때가 아니죠? 렁구 선수?
네, 나왔습니다. 트리플 악셀 파로마. 후반전에 세 번의 파로마로 살인마 선수를 기절시킵니다. 이어지는 요리조리 잡아봐라 판자 넘기 놀이가 시작됩니다. 당황한 렁구 선수 헛발질을 합니다. 상당히 약올라 눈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
맞습니다. 저 기술이 은근히 짜증나게 하는 기술이거든요. 여기에 말리면.
아, 이 결국 등짝 스매싱을 허용하고 마는 대롱이 선수 다운, 다운되고 맙니다. 사픽 선수가 어그로 끌려있는 사이 사픽 선수와 대롱이 선수 한가하게 인디안밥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사픽 선수 같이 놀자며 두 선수 사이로 빠르게 파고 들어옵니다. 네, 두 번째 시작된 요리조리 잡아봐라 판자 넘기 놀이. 과연 이번엔 대롱이 선수 어떠한 플레이를 보여줄까요? 섬광탄 투척, 살인마 선수를 실명시키고 판자를 넘어 탈출에 성공합니다.
와우, 대롱기 선수 센스 넘치는 멋진 약올리기였습니다. 저라면 살인마 선수 속수무책이죠.
그렇습니다. 마지막 발전기까지 알차게 돌려버리는 대롱이 선수. 마지막 엔드게임. 그런데 렁구 선수 지금 무슨 행동을 하는 것인가요?
아, 렁구 선수, 생존자 선수 모두를 이거를 만든 후 올방생하려는 것인데요. 자신이 이미 경기를 제압했다고 생각할 때 가끔씩 나오는 플레이입니다. 이러면 무승부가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대롱이 선수 무승부가 아쉬웠는지 렁구 선수에게 마지막 눈뽕 선물을 보냅니다.
나가야 돼요. 마지막까지 방심하면 안 돼요.
네, 끝까지 딸깍질로 까부작대는 대롱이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는 무승부로 마치며 대롱이 선수의 활약상 하이라이트를 보시면서 저희는 다음 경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약오르지롱 약오르지롱 약오르지롱.